안녕하세요. 이름은 나중에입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히 잘 보내고 계신지요? 오늘은 미니멀라이프 3년차 초보인 저의 여름 옷장을 보여드리려 합니다. 3년 동안 몇 번에 걸쳐서 옷을 비워냈고 작년에는 저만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캡슐 옷장 만들기도 해보았습니다. 캡슐 옷장 만들기 이후 현재 남겨진 여름 옷은 오늘 4장을 더 비우게 되어 총 13장이 되었습니다. 먼저 비우는 옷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원피스는 8년째 잘 입고 있었는데요. 오늘 영상을 찍으면서 입어보니까 옷이 많이 낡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등에 살이 울록불록하게 나와서 할 수 없이 비우기로 하였습니다. 나도 모르게 나이살이 적금처럼 차곡차곡 쌓였나 봐요. 여름옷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점프슈트인데요. 나이에 걸맞지 않음에도 너무 좋아서 8년째 아껴가며 입었었는데 이 옷 역시 나이살을 피해가지 못했어요. 살이 찌면서 기장도 짧아지고 왠지 모르게 텔레토비 같은 핏이 나서 눈물을 머금고 얘도 비우기로 했습니다. 세트 중에서 상의는 말짱하니까 남기기로 했어요. 그리고 하나뿐인 여름 청바지도 비우기로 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청바지인데 여유롭던 허벅지가 어느새 저의 살들로 채워져서 할 수 없이 비우게 되었어요. 그리고 너무 화려한 디자인에 튀는 컬러라서 보관만 하고 있었던 노랑 블라우스도 이제 보내주려 합니다. 비울지 말지 애매한 옷은 한번 입고 외출을 해보면 결정이 쉽습니다. 나보다 옷이 더 주인 같아서 비우기로 했어요. 이제 앞으로 계속 입을 여름옷을 보여드릴게요. 가장 최근에 구입한 여름옷입니다. 뚱뚱해 보일 것 같아서 핀특이 들어간 와이드한 피스의 바지는 구입한 적이 없었는데 큰맘 먹고 이번에 도전해 보았어요. 역시 조금 뚱뚱해 보이긴 하지만 평소에 입어보고 싶었던 스타일이라서 기분은 좋았습니다. 그리고 함께 구입한 베이지 블라우스예요. 카라가 커서 얼굴이 작아 보이고 구김이 안 가는 소재라 다림질을 안 해도 돼서 좋은 것 같아요. 8년째 입고 있는 초록색 체크 크롭 셔츠예요. 좀 전에 입었던 와이드 팬츠와 함께 코디했습니다. 원래는 안 이쁜 검정 플라스틱 단추가 달려 있었는데 예전에 버리는 코트에서 떼내두었던 리본 모양의 이쁜 단추로 리폼해 주었습니다. 단추만 교체하여도 훨씬 예뻐 보여요.
유일한 여름 니트예요. 목선이 이쁘고 니트 소재인데도 옆구리가 날씬해 보여서 제가 좋아하는 옷입니다. 역시 와이드 팬츠랑 코디했어요. 다음은 회색 일자핏 바지와 남색 블라우스예요. 심플한 남색 블라우스는 사각거리는 얇은 원단이라 매우 가볍고 구김이 안 가서 7년째 입어도 그대로입니다. 회색 바지랑 코디해 보았습니다. 벨트는 2cm 두께에 딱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10년이 지난 이 바지는 미디가 짧은 골반이라 편하지는 않지만 기본템으로 필요해서 남겨두었어요. 그리고 상가집 갈 때 입는 7부 검정 블라우스가 있고요. 외출용 티셔츠로는 이 빨강 티 한 장뿐이에요. 기본템인 검정 스키니 바지 역시 10년이 지난 바지라서 미디가 많이 짧습니다. 미디 길이 외에는 유행을 타지 않아서 기본템으로 잘 입고 있습니다. 유일한 여름 원피스인데 하필 빨강색이네요. 원피스가 딱 한 장만 남게 된다면 무난한 검정이나 베이지 컬러이면 좋은데 마음에 드는 것만 남기다 보니 빨강 원피스만 남게 되었습니다. 여름 아우터인 가디건은 10년이 훌쩍 넘은 옷인데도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올라간 부분을 수선해 가면서 지금까지 잘 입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름 산책용으로 올해 구입한 운동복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의 여름 옷은 모두 13장입니다. 여름 옷을 보여드리기 위해 하나하나 입어보면서 알게 된 사실은 반바지가 한 장도 없고 4장을 제외하고는 모두 10년 가까이 된 오래된 옷들이고 이제는 옷이 실적나서 못 입는 경우보다 살이 쪄서 못 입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내친 김에 여름 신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외출용 여름 신발은 두 켤레가 있는데요. 무난한 베이지 컬러의 이 웨지 샌들을 가장 많이 신습니다. 구입한 지 너무 오래되었고 많이 낡았지만 이 샌들만큼 마음에 드는 신발을 아직 찾지 못해서 밑창이 떨어져 나갈 때까지 한번 버텨보려고 합니다. 빨강 에나멜 샌들도 제가 무척 좋아하는 신발인데요. 수선을 해도 끈이 계속 떨어져서 어쩔 수 없이 비우게 되었어요. 다행히 몇 년이 지났는데도 이 샌들은 아직 팔고 있어서 다시 똑같은 신발을 구입하려 해요.
그리고 수명이 다해서 집에서 슬리퍼 대용으로 신고 있는 샌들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옷과 신발의 80% 이상은 낡아서 수명이 다하고 나면 똑같은 걸 다시 사고 싶은 물건들입니다. 혹시 옷장 정리가 힘드신 분들이 계시다면 외출했다가 우연히 동창생이나 첫사랑을 만나도 부끄럽지 않은 옷을 남긴다 생각하시면 비우고 남길 것을 구분하기가 좀 더 수월하실 거예요. 저는 옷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에서도 그냥 좋은 것 말고 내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물건들만 남길 수 있도록 노력하려 합니다. 감사합니다.